갈라디아 3장 11절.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갈라디아 3장 4장을 요약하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후손과 땅과 복을 약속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언약의 땅은 팔레스타인이고 복은 이 세상에서 부귀 영화와 평화이며 모세의 율법은 이 모든 약속을 이루기 위한 조건으로 주어졌다고 믿었습니다. 바울은 반면에 이 약속이 십자가에서 죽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방인을 포함해서 모든 믿는 사람들이 의로워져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으며 그 결과 혹은 그 증거로 성령을 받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여기까지가 갈라디아 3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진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해방의 자유를 얻고 자유롭게 하나님께 접근하고 유업을 받는다고 갈라디아 4장에서 말합니다. 갈라디아 3장 11절은 하박국 2장 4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믿음을 통해 의롭게 된 자는 살리라 라고 RSV 성경이 번역했고, 개역 성경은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믿음으로 의인이 되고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는 뜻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선물이에요. 유다서 1장 3절에 보니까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 이런 표현하고 여기서 믿음의 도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고린도전서 12장 9절에 말합니다. 믿음은 신앙 행위를 쌓아감에 따라 자동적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거저주는 선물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공동 번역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에게서 온다고 말을 합니다. 성경에서 믿음은 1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헬라어 단어 피스티스는 자신을 신의 보호에 맡김으로 신에게 위탁하는 것이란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1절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 충성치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여기 맡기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2장 24절 예수는 그 몸을 저에게 의탁지 아니하셨으니, 의탁하다라는 이 단어, 이것이 바로 헬라어 피스티오를 번역한 단어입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것, 의탁하는 것, 의탁하는 것, 위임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어린아이들은 100% 부모에게 자신을 맡기면서 살아갑니다. 자녀는 어릴수록 부모에 대한 믿음이 아주 좋아요. 커가면서 부모에 대한 의존성은 줄어듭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을 의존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신앙에 있어서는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100% 의존하면서 살아야만 합니다. 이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아들과 대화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는 집 울타리 위에 올려놓고 뛰어내리라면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미소까지 지으며 뛰어내렸고 나는 약속대로 너를 공중에서 받아주었다. 지금 뛰어내리라면 안 뛰어내리겠지? 아들은 말했습니다. 물론 뛰어내리지 않아요. 잠시 후 아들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여전히 아빠를 믿어요. 하지만 더는 아빠가 나를 공중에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들은 아빠의 사랑은 확신하지만 능력은 믿지 못하기 때문에 100% 자기를 아빠에게 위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결혼하는 여성분들은 사랑만 가지고 결혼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랑하는 남자가 자신과 태어날 내 자식들을 먹여 살릴 능력이 있는가를 보고 자신을 사랑하는 남자에게 맡깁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100% 의탁하려면, 다른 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혹은 하나님을 믿으려면 하나님의 전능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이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과 전능을 입증하셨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11절에 말합니다. 예수님의 전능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와야 진정한 믿음이 생겨서 자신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었을 때 그는 돈이 많았어요. 그리고 세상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돈 없고 가난한 미국에 있는 청소년들에게는요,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의 능력은 인정하지만 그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트럼프를 믿을 수 없었겠죠. 나에 대한 사랑이 무한하고 능력이 전능한 하나님을 믿어서, 다른 말로 하나님께 의탁해서 그분의 자녀가 된 것, 이거 얼마나 큰 특권인가요? 갈라디아 5장 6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갈라디아 6장 15절에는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라. 이 두 구절이 병행을 이룬다고 어떤 신학자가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사랑으로 움직이는 믿음을 가진 자가 바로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은 사랑에 비례합니다. 바울 신학에서 사랑과 믿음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의롭게 되는 믿음과 갈라디아 3장 5절 전반부에 나옵니다. 그 이후에 성령의 통치를 받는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믿음, 갈라디아 5장 후반에 나오죠. 이것은 같은 믿음이에요. 모두 다 듣고 믿음에서 난 것입니다. 순도 100%의 믿음으로 우리가 의인이 되는 그 순간 우리는 성령을 받아요. 그 순간부터 성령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언제까지요? 죽을 때까지입니다. 또는 예수님 재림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100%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의인이라고 갈라디아서는 말합니다. 100%의 믿음은 나가 100% 무너지고 그리스도의 통치에 나를 100% 맡기는 것이죠. 이것이 갈라디아 2장 20절의 사상입니다. 유대인들은 영적인 삶과 세속적인 삶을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지켜서 이 세상에서 부귀영화와 평화를 누리는 이런 구원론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구분해야만 합니다. 100%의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아요. 그 100%의 믿음으로 계속 살아가는 자가 의인입니다. 그러나 세속적인 삶에는 행위도 필요합니다. 의인도 이 세상에서 세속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따라서 의인도 집이 필요하고 음식이 필요하고 학교 교육을 받아야 되고 자동차도 필요하고 그래서 돈이 필요하죠. 그래서 직업을 가지고 경제활동에 종사해야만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의인도 국가나 타인의 도움으로 살아가게 되죠. 경제적인 독립을 하고 더 나아가서 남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아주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달란트를 주시고 도움을 주시지만 세속적인 일에는 자기 자신의 노력 혹은 자신의 행위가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몇 프로까지 우리를 도와주고 인간이 몇 프로의 노력을 해야 하는지 우리는 그 선을 그을 수는 없어요. 세상의 지위나 세상의 신분, 이 세상에서 직업은 하나님께 의존하면서 상당한 부분 자기의 힘과 노력과 의지와 행위, 이게 들어가야 하고 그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독립적이고 자립적이 되는 것은 아주 필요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먹을 것과 입을 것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믿음으로 영적인 삶을 살면서 세속적인 것들을 얻기 위해 노력할 때 하나님이 도와준다는 말씀으로 우리는 이것을 해석해야만 합니다. 먼저 구할 것을 말한 것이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만 구하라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영적인 삶은 100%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세속적인 삶은 믿음과 자신의 행위가 함께 필요합니다. 세속적인 성공은 어떤 면에서 행위로 얻는 성공입니다. 믿음으로만 얻는 성공이 아닙니다. 유대인처럼 신앙생활을 잘하면 세상에 부귀 영화를 누린다는 것과 우리는 연결하면 안 돼요. 그것은 잘못된 사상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면 세속적으로도 잘 될 확률이 높을 뿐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는 이방인에게 이르러 오는 아브라함의 복, 갈라디아 3장 6절에서 9절, 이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는 일과 관련시켰어요. 갈라디아 3장 14절. 신앙생활의 복은 믿음으로 의인이 되어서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이 복은 세상의 부귀 영화를 능가하는 복입니다. 그러나 의인도 세상의 지위, 신분, 직업을 위해서는 상당한 부분 자신의 힘과 노력과 의지와 행위가 필요합니다. 의인은 영적인 복을 세속적인 복보다 훨씬 더 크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율법은 무엇인가요? 믿음이 없으면 구원과 세속적인 복을 위해서 율법에 의존하게 되지요. 갈라디아서의 율법은 도덕적, 의식적 율법을 다 포함하는 율법입니다. 율법은 범법함을 인하여 약속하신 자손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더해졌다고 3장 19절에 말합니다. 그리스도 이전에는 율법이 죄를 지적하고 율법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모든 인간을 정죄 아래 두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 이후에는 그리스도가 그 일을 한다고 갈라디아 3장 21절 25절에서 말합니다. 갈라디아 3장 19절에 뭐뭐뭐까지, 이것은요, 율법 폐기론자들의 말처럼 율법이 역할을 하는 기간을 한정하는 말이 아닙니다. 결혼식에서 신부의 아버지가 신랑에게 신부를 인계한 후에도 여전히 친정아버지로 존재하는 것처럼 도덕률은 십자가 이후에도 계속 하나님의 의의 표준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율법의 행위는 도덕적 율법, 십계명이겠죠. 이것을 지켜서 구원 얻는 율법주의와 유대인의 외적인 표지를 행하는 것, 다른 말로 안식일을 지키고 할례를 받고 음식 규정을 철저히 지키고 정결 규정을 행하고 십일조를 드리는 것, 한 5가지 이런 것들을 철저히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당시에 두 부류가 다 존재했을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를 통해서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초대교회 문헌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기 만족과 자만심에 호소하기 때문에 율법주의는 그리스도와 경쟁이 될 정도로 매력이 있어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받아들인 갈라디아 교인들도 나중에는 율법주의의 꼬임에 넘어갔다고 갈라디아 3장 1절에 말합니다. 천주교는 사람의 본성을 잘 이용합니다. 은혜로 구원 얻고 그 다음부터는 자신의 의지로 의를 이룬다고 가르치죠. 요즘 바울의 새관점 학파도 이와 비슷한 면이 있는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불교는 은혜가 없고 자신의 의지로 구원을 이룹니다. 이것이 사람을 유혹하고 추하게 만드는 사탄이 만든 독주의 독입니다. 그거는 행함으로 얻는 의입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면, 다른 말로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나에게 그분의 의를 주고 나를 변화시키는 일, 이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후안 카를로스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했어요. 어느 날 교인들에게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이 믿는다면은 집 문서를 다 가지고 와야 합니다. 교인들은 자기 집 문서를 가지고 목사님 앞에 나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재산을 다 팔아서 더 큰 교회를 짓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은 그 모든 집 문서를 다시 되돌려주면서 예수님의 것을 잘 맡아서 사용하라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욥은 금과 재산을 의뢰하지 않았어요. 그것을 의뢰하면서 그것을 기뻐하지 않았다고 욥기 31장 24절 25절 말합니다. 믿음 플러스 행함으로 얻는 학력, 경력, 경험, 재산, 자격증 등등은 의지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기뻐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사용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이것들을 일부 의지하고 하나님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런 것들이 많든 적든 100% 하나님을 의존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신앙생활은요, 이렇게 100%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